현대 미국을 대표하는.
저명한 심령, 초능력자의 한 명인 조셉 티텔 씨가 설날에 연례하는 세계 예측을 유튜브에서 발표했다. 티텔 씨라고 하면 지금까지 이천십일 점 삼 점 일일 해일, 파키스탄 지진 섬의 부상, 이천십삼, 구마모토 지진, 이천십육, 라스베가스 난사 사건, 이천십칠 등 수많은 예언을 적중시켜왔지만 이천이십 년에 불행히도 현실이 되면 엄청난 사태가 될 예언이 많다. 놀라운 적중률의 미국 최강 심령가의 예언. 우선 먼저 재작년 이천십팔과 지난해 이천십구에 적중했던 티텔 씨의 예언을 일부 소개한다. 또한 티텔 씨의 예언의 경향으로서 해당 연도에는 발생하지 않고 이에서 삼 년 후가 되고 나서 현실화하는 것이 많은 점에 유의하자. 예언 이천십팔. 최근 하늘이 떨어지늘라는 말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다. 먼저 운석의 낙하가 떠올랐지만 인공위성과 같은 인공적인 물체가 우주에서 떨어지는지도 모른다. 미사일 발사, 특히 트럼프에 의해 미국에서 발사되는 것입니까? 결과. 올해 일월 삼일 미군이 이란 혁명수비대의 솔레이마니 사령관을 무인기 공격에 의해 죽였다. 그러자 칠일 이란이 이라크에 있는 두 곳의 미군 시설을 미사일 공격에 보복했는데 이것이었습니까? 예언 이천십구. 일본, 중국, 홍콩에 큰 태풍이 올 것이다. 또한 일본과 중국 사이 근처에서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 이것은 아마도 해안 지진에서 시작된다. 결과. 우선 태풍이라고 하면 지난해 태풍에 의한 막대한 피해가 이어졌다. 구월 상순 관동에 상륙한 십오 호는 특히 치바현에서 건물 파손과 장기 정전 등의 큰 피해를 가져왔다. 또한 시월 상순 십구 호는 관동 등 구십구 명이 목숨을 잃었고 격심재해로 지정될 정도로 심각한 피해를 가져왔다. 지진은 유월 십팔일 야마가타현 앞바다에서 엠 식스 최대 진도 육 강의 지진이 발생. 이것은 물론 일본과 중국 사이에 있는 동해에서 일어난 것이다. 너무 구체적. 조셉 티텔의 이천이십 년의 예언. 그럼 드디어 올해의 주요 예언을 소개한다. 뒤의 시간은 조셉 티텔 예언 원본 영상의 시간이다. 예언 일, 영 대 십육 시 사십오 분. 올해는 미친 것이 더 미쳐가는 해가 된다. 곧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말할 수 없게 된다. 빅뱅, 즉 인터넷에서 많은 정보가 추방된다. 지금까지 인터넷에서 자유롭게 읽을 수 있던 정보가 규제된다. 규제를 가하려 하는 무리가 대중에게서 진실을 은폐, 자유로운 발언을 할 수 없게 되고 영적 진실을 말할 수 없게 된다. 내 유튜브 동영상도 중국 등에서 금지되고 독일에서도 마찬가지다. 독일은 인터넷의 정보를 필터링하기 위해 중국과 같은 구조를 사용하고 있다. 예언 이, 영 대 십구 시 사십 분. 세계에 있는 홍콩의 민주화 시위 등을 통해 진실을 알기 시작한다. 홍콩의 젊은이들, 특히 대학생들도 어느 정도는 정부에 속고 있는 것이지만 우리 세대보다 괜찮은 방법으로 속고 있기 때문에 세뇌의 정도가 적다고 생각한다. 티텔 씨는 천구백칠십 년 구월 이십이일 태생이 세이다.
예언 삼, 영 대 이십오, 영영. 허리케인은 플로리다, 캘리포니아, 캐롤라이나, 멕시코를 덮친다. 세 개의 태풍이 동시에 일어나거나 연결하기도 한다. 대서양에서 푸에르토리코, 쿠바 폭풍으로 내뿜어진다. 그들이 그것을 일으켰다는 목소리가 들렸다. 누군가가 쿠바를 떠나기 위해 인위적으로 일으키는 것일까? 시기로는 시월 상순 어쩌면 십일일. 그런 인위적인 자연재해는 십일일에 일어나기 쉽다. 십일일, 이십이일에 큰 사건이 일어난다. 특히 이십이일. 거기에는 재해도 포함하는 것이다. 예언 사, 영 대 삼십 대 이십오. 이천이십 년은 매우 끔찍한 해가 될 것이다. 세계의 총기 테러 사건이 일어난다. 하나는 유럽, 아마 영국 또는 프랑스. 두 번째는 학교에서의 총기 난사 사건. 다른 하나는 십일월 미국 대선 전에 일어난다. 미국을 파괴하려는 무리가 일으키는 가짜 공작이다. 명상 중에 오클라호마가 여러 번 떠올랐다. 시월 하순이나 십일월 초순, 시월 십일일인지도 모른다. 예언 오, 영 대 사십이 대 사십. 아주 무서운 이야기이지만 이천십육 년에 내 영혼이 보여준 제프리 앱스타인 사건과 같은 일이 일어난다. 지하에 건설된 공장에 아이들이 많이 모여 있었다. 할리우드의 프로듀서들도 관계하고 있다. 납치된 아기와 어린이에 대한 성적 학대, 그리고 살해하고 내장을 제거하고 블랙마켓에서 판매. 중국이 최대 시장 중 하나이고 이미 수십 년 동안 하고 있다. 이러한 것은 어둠의 조직인 루시퍼주의자, 루시퍼리언즈들이 실시하고 있는 것이다. 제프리 앱스타인은 투자자였지만 아이들에게 성범죄 혐의로 수감돼 지난해 팔월 옥중에서 자살했다. 하지만 사실은 죽지 않았다. 구금 중인 그의 옆 얼굴을 잘 보면 된다. 저것은 다른 사람이다. 이것은 최대의 어둠의 일부이다. 예언 육, 한 시 팔 분 삼십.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되어 두 번째 임기를 맡을 수 있게 될 것이다. 하지만 두 번째 임기 삼 년째 생일 후에 그는 죽는 것이다. 올해의 세태는 카오스로 이번 대선도 매우 심한 상태가 된다. 미투 운동의 종류가 커지고 여성의 힘이 복권한다. 대선 후 혼란의 계엄령을 낼 정도가 되어 미국의 내란 같은 느낌이 될 것이다. 대선의 중반 이후 공화당도 민주당도 혼돈되고 어느 쪽이 옳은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예언 칠, 한 시 팔 분 삼십. 대통령 이 기째에 트럼프가 암살? 어느 날 아침 일찍 트럼프 대통령은 침대에서 사망할 것이다. 심장 발작이나 뭐, 혹은 누군가가 암살하는 것일까? 예언 팔, 한 시 삼십팔 분, 영영. 중국이 가장 어둠의 세력에 가까운 곳에 있고 전 세계 모든 디지털 통화를 지배하려 하고 있다. 디지털 통화가 디지털 버전의 골드가 된다. 그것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비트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은 조만간 폭락한다.
앞으로는 가능한 한 현금을 사용하자. 디지털 통화를 사용하면 그만큼 어둠의 세력이 지배하기 쉽게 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점점 사용하게끔 하고 있다. 은행은 이미 붕괴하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다. 올해도 금리의 인하 경쟁이 될 것이다. 주택업계도 피크를 지나 주택 가격도 붕괴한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완전히 그렇게 될 것이다. 예언 구, 한 시 오십삼 분, 영영. 화산 폭발은 인도네시아, 알래스카, 남미에서 일어난다. 이천이십삼 년은 매우 중요한 해가 된다. 특히 칠월 무렵. 미국에서는 그 무렵 트럼프 대통령이 사망하거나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난다. 예언 십이, 두 시 삼십 분. 미국, 중국, 일본에서 물의 가격이 상승한다. 지구상의 음용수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이다. 노스트라다무스나 에드가 케이시가 예언한 대로 물이 돈만큼의 가치를 갖게 된다. 파이프라인에서 석유 노출 및 수압 파쇄법 등으로 지하수가 오염되어 버린다. 미국, 중국, 일본에서 강이나 물이 없어져 간다. 호주에서는 더 빨리 일어날 것이다. 예언 십일, 두 시 칠 분, 영영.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산불은 숲을 태우고 수압 파쇄법에 사용할 물에 쉽게 액세스하기 위한 인위적인 것이다. 호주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지만 미국에서는 워싱턴 등에서도 일어난다. 이천이십삼 년에 라스베가스는 완전히 마르게 될 것이다. 홍수와 backfire는 어둠을 씻어주는 신성한 것이다. 이제 물을 지배하는 자가 사람을 지배한다. 네슬레와 같은 회사가 자회사를 통해 물을 끌어올려 병으로 판매한다. 화재로 인해 정부가 빼앗은 땅의 수자원을 사용하여 사람들을 지배할 것이다. 예언 십이, 두 시 십사 분, 십. 이천이십오에서 삼십이 년 사이에 지구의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지구 변화가 급속하게 시작된다. 모든 것이 가열되어 빙하가 녹거나 모든 것을 씻어낸다. 거대 지진, 쓰나미, 화산 폭발이 일어난다. 펜실베니아, 뉴저지 등 미국 동해안에도 큰 변화가 생긴다. 에드가 케이시 등이 캘리포니아는 큰 지진 후 뿔뿔이 흩어지게 되어 바다에 침몰된다고 예언했지만 그는 미국 동해안에 대한 얘기를 깜빡했다. 그런 상황이 되면 돈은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의미가 없어진다. 성령 가이드와의 연결만이 당신을 도와준다. 천사이든 무엇이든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마찬가지다. 성령 가이드와의 연결을 유지하고 가능한 한 자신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고 먼저 자신을 사랑하고 다음으로 타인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자신의 집안의 사원 같은 신성한 장소를 만들고 명상을 하고 성령 가이드와의 연결을 유지할 것. 그것은 앞으로 필요하게 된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